언젠가 먹은 것들의 기록. 완전 안주네 이건. 붕어빵 계절이 오긴 왔나 봄. 불닭볶음면 내 최애. 거기에 만두 환장하지. 그리고 복지리탕 교수님이 사주신 밥, 이 최애야. 최애가 많네. 볶음밥도 먹었고. 이건 뭐지? 곱창 전골이었던 것 같고. 돈가스 휴게소용. 방어. 아, 미쳤다. 또 먹고 싶다. 호두파이 누군가의 생일이었지. 우리 엄마야 사실. 그래서 외식도 했어. 삼겹살, 이베리코임. 술 안 먹을 수 없지. 사실 다 술안주야 여기 있는 것들. 요것도 술안주지. 환장한다 이거. 여기에도 이렇게 담겨주네. 시원한 소주. 요거는 등갈비였던 것 같음. 요거는 물회? 물회? 치킨. 섬 들어오기 전에 먹었던 거다. 곱창. 섬 나와서 먹었던 거다. 찌개. 이거는 뭐 점심, 회사 점심에 먹은 거. 한식 뷔페. 국수도 나오고. 이건 다른 날. 이건 오지게 많이 퍼왔네. 그리고 연어 육회. 언제 먹었는지 기억 안 남. 그리고 누군가의 또 생일. 우리 아빠 생일.